그리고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설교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상에 다가오는 재앙 속에서 우리들의 연약함과 허물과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 되지 못했음을 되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주에 있었던 일본의 대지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북한의 동포들은 굶주림에 허덕이고 아버지 하나님 민주주의의 열기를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이 자유와 인권을 위하여 희생하며 독재자와 대항하는 이 세상, 지구촌 각각 곳곳에서 들려오는 아픔의 소리를 듣습니다. 저희들이 도울 수 없지만 주의 도우심과 자비하심에 맡겨오니 주의 자비하심과 은혜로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며 우리도 주의 자비하심을 입은 은혜의 백성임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오늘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예, 지금 일본의 공식 집계가 사망자가 육백팔십육 명이고 실종이 육백사십이 명, 그리고 부상자는 천사백이십육 명이고 집이 화재로 파손된 가옥이 칠천육백이십이 채고 반파, 전파는 오천이백오십구 채다. 그러면서 그 마이니치 신문이 그 미야기현 민나리 살리구초라고 하는 데서 연락 끊겨진 인구가 만 칠천오백 명쯤 됐는데 칠천오백 명들은 스물다섯 곳에 이렇게 나눠서 어, 생명을 건졌는데 만 명의 소식이 없다는 겁니다. 만 명이. 그래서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야마가타 우리 교회가 센다이에서 두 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계속 이명신 선교사가 계속 연락해도 전화가 되질 않아요. 근데 오늘 아침 연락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떻더냐라고 보고하는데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전화가 불통이 돼서 오지 않았는데 야마가타에서 센다이까지 이제 자기 갔다 왔답니다. 지금 그 일본 우리 제일 한국 감리교회 감리사를 맡고 있어서 자기 교회는 어, 빔으로, 철제 빔으로 예배당을 지어 잘 지은 예배당이랍니다. 든든하게. 그래서 벽만 금이 갔는데 벽은 헐어내고 다시 지면 될 것 같더라. 자기 교회는 지금.
그리고 센다이 감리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한인 감리교회가 있는데 센다이 교회를 어제 내려갔는데 가는 도중에도 차가 지진이 여진이 있어 차가 흔들리고, 그 내려가 봤더니 센다이 감리교회는 내륙 한 깊이 들어와 있답니다. 교회가 바닷가에 그 교회가 있지 않고 내륙 쪽에 있어서 바닷물이 거기까지는 오지 않았는데 교회를 가봤더니 교회는 금이 다 가서 거기도 또, 어, 새로 지어야 되고 동네 청년들이 거기 피난하고 있더라. 그 센다이 교회에 와서 피난하고 있더라. 그리고 센다이 시내를 어제 다녀왔는데 가보니까 전기, 가스, 물 모든 게 다 끊겨서 참 그게 얼마나 지옥 같다고 하는 걸 뭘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지옥 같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야 할 것 같고, 그 지진이 어느 정도였느냐 그랬더니 서 있으면 어지러워서 서 있을 수 없을 만큼의 지진을, 자기가 일본에 그렇게 오래 살았는데도 뭐 처음이라니까, 그것도 제일 진앙지, 제일 가까운 데 교회가 있어서. 그리고 그보다 더 걱정하는 것은 뭐냐니까 지금 원자력 발전소가 한 기는 폭발했고 삼 호기가 지금도 폭발 대기랍니다. 근데 그 거기에서 그 발전소에서 교회까지가 백 킬로미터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더 원자력 피폭이 더 큰 문제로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예배 준비하고 있다고. 하나님의 자비하심 밖에 구할 길이 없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보셨으니까 센다이 공항에 밀려오는 물도 보셨고, 그냥 바닷물이 밀려오니까 어, 십 미터 높이였다니까. 보통 잠긴 곳은 삼 층 높이의 건물은 잠겼고, 여러분 삼 층 높이면 우리가 피하기도 어려워요. 그리고 에, 쓸고 지나고 나니까 온갖 쓰레기가 뭐 배도 논밭 한가운데 와 있고, 뭐 지금 손을 쓸 수 없다. 손, 손이 없어서 손을 쓸 수 없다. 그리고 갈 수도 없고 지금 그렇다는 말씀, 보고를 받았습니다. 요즘 북한에서 우리 서부연회를 통해서 들어오는 소식은 무척이나 굶주리고 있다고 하는 얘기. 그래서 이 중국도 식량 원조를 머뭇거리고 있고, 중동에서는 또 사람의 인권을 위한 민주화의 열기가 뜨거운데 또 폭격을 해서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하여튼 지구촌 들려오는 소식들은 우리는 편안히 있으니까 우리는 관계없다 하기에는 너무나 가까운 얘기고, 요즘 또 이천십이 년에 지구에 재앙이 온다 뭐 이런 누가 말을 퍼쳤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겁을 많이 내고 있는데, 이런 불안, 뭐 지진이 뭐 하루에도 열 몇 번씩 나니까 웬만하면 그렇거니 그러겠는데 예배당에 벽에 걸려있던 것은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다고 그래요. 이 야마가타 우리 교회도 예배당에 걸려있는 것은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이 다 떨어지고 부서지고 그랬다고요. 오늘 저는 기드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다짐했던 첫 마음, 뭐 이런 제목을 정했는데, 기드온의 조상은 므낫세 지파입니다. 므낫세 지파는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에 속한 지파였고 그렇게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처하고 있을 땐 부족 국가로 있을 때는 족장시대라고 보통 얘기합니다만은 부족 국가로 이렇게 가나안에 붙어 살 때에는 사실 거기는 팔레스틴 사람들이 먼저 살고 있었는데 조금씩 들어가서 이제 자기네가 정착지를 만들라고 살았는데 하나님을 멀리 떠나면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려서 이웃 주위 나라가 침략해 와서 고생을 많이 하다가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또 새로운 사사 일꾼을 통해서 또 평정해서 또 당분간은 살게 하다가 그런 시대를 넘어가는 게 사사기의 기록입니다. 부족국가의 기록이죠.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기를 당신이 우리 미디안을 좀 건져줬으면 좋겠다. 근데 미디안은 하나님의 사자의 부름을 받습니다. 육 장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약속을 받아도 기드온은 나는 확실하지 않으면 안 갑니다. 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다는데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어야 됩니까? 라고 사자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표징을 달라고 그럽니다. 대표적인 것은 양털 한 움큼을 이렇게 갖다 놓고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오늘 밤 자고 내일 아침에 이슬이 양털에만 내리고 땅은 뽀송뽀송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날 일어나더니 양털에 물이 한 양풀이 나왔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양털은 뽀송뽀송, 땅은 아, 척척하게 젖게 해주세요. 이슬이라는 게 어디에 내리고 안 내리고 않지 않습니까? 또 그래도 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제사를 지내고 지팽이로 불이 나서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쓰임을 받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철이 든다고 한다나요? 우리들 자신을 돌아볼 때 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신앙생활이나 내 가정생활에서나 이랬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 느낌이 오는 것. 그래서 마음을 다집하는, 마음을 추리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을 우리는 초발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깨달아서 사명이든지 자기의 일을 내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깨달음이 있어서 마음을 다짐하고 시작하는 마음을 초발심이라고 하는데, 발자를 되게 빼고 우리는 초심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어려움을 벗어나서 자리를 잡게 되면 나중에 관록이 생기고 힘도 붙고 또 뭐 경제적으로 늘어나면 초심이라는 건 아 그때는 그랬고 지금은 하고 조금 달라져 버리고 맙니다. 변질됩니다. 그래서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흔들릴 때는 초심으로 돌아가자, 초심을 지키자, 뭐 이런 말들을 흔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아직 부족 국가로서 왕정이 되지 않았던 시절에 그 사사시대에 기드온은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받고도 그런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진실로 왜 자신을 불러내서 이 일을 맡겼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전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횃불과 빈 항아리와 나팔을 가지고 미디안의 군대를 싸워 피 흘리지 않고 그 전투를 이깁니다. 이기고 나니까 기드온의 인기가 얼마나 뭐 영웅이 되는 거죠. 민족 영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서 가면서 기드온의 마음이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칼로 쳐서 이긴 게 아니고 전략으로 이긴 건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긴 건데 자기가 이겼다, 내가 승리자라 하는 자기 자만감에 빠지게 됐습니다. 팔 장에 보면 그런 대표적인 사건이 나옵니다. 사사기 팔 장 보면 기드온의 군대가 두 왕, 미디안의 두 왕을 추격합니다. 살문나를, 세바라고 하는 두 왕을 추종하는데 한 동네에 갔는데 배가 고팠어요. 숙곳이라는 지방을 지나가는데 가서 그 동네 사람들에게 우리가 지금 미디안 왕을 추격하고 있는데 배가 고프다. 먹을 빵 좀 달라. 식량을 좀 달라 그랬는데 거절을 합니다. 왜냐? 아, 미디안이 막강한 나라여서 다시 쳐들고 올라온다면 너희가 너 기드온의 때 뭐 부역을 했지? 그리고 또 피해를 받을까 봐 거절을 했어요. 그때 기드온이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따르는 군인들이 지쳤으니 그들에게 빵 덩어리를 주십시오. 나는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때 숙곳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기드온의 마음에 영 불만한 마음이 줬어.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나의 손에 넘겨주신 뒤에는 내가 돌아올 때는 찔레와 들가시로 당신들의 등을 살을 파내고 말겠어. 그리고 아주 앙심을 먹고 떠납니다. 나중에 또 한 동네 브누엘이라는 동네에 갔습니다. 좀 먹을 걸 달라는데 또 거절을 당합니다. 그때 이렇게 내가 돌아오는 날에 이 성의 망대를 헐어버리고 말겠다고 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았던 생각들은 어딘가를 가고 내가 와, 하나님의 종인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내가 곧 하나님이다 라는 생각에 빠집니다. 그는 여전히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승리하지 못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자신의 입지가 확장되어가며 시간이 흐를수록 그 승리를 거듭할수록 기드온은 자아가 강해지고 하나님은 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묻고 기도하던 시간, 의사결정을 하던 기드온이 시간이 흐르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나중에 기드온은 미디안의 두 왕을 잡습니다. 세바와 살문나를 잡고 미디안 군대를 모두 섬멸시키고 돌아옵니다. 의기양양하게 돌아오는데 두 성을 그냥 지나가겠습니까? 숙곳에 이르러서는 복수를 하는데 전에 저들을 협박했던 일흔일곱 명 지도자를 포로로 잡아서 끌고 오고 그들을 들가셔 지뢰로 응징합니다. 브누엘의 망대도 헐어버리고 도시를 망쳐버리고 맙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믿는 사람답지 않게 행동한 겁니다. 자기 감정에 따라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기드온은 도움을 주기를 거부했던 브누엘에 찾아가서도 마찬가지로 행패를 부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드온이 초심을 잃고 점점 망가져가는 과정을 봅니다. 미디안 백성들이 잔인한 학대에 시달려 숨도 쉬지 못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불러냈습니다. 그에게 능력도 줬습니다. 지혜도 줬습니다. 전쟁의 승리도 하게 했습니다. 점점 점점 커질수록 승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은 잊고 자기만 남게 했습니다. 사실 정당한 전쟁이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지독한 악을 제거하기 위해서 전쟁이라고 하는 차선의 방법을 택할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디안을 쳐들일 때에 칼과 창으로 이기지 않고 횃불과 항아리와 나팔 가지고 이기게 해주셨단 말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전쟁은 피해 보복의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기드온의 문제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할 정도에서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기드온은 자기 욕심과 앙심을 발동해서 끝장을 내려고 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애꿎은 숙곳 사람과 브누엘 사람들을 잔인하게 학살하고 보복을 했다는 겁니다. 기드온이 전쟁을 수행하는 중에 전쟁은 그의 마음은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았더라면 이 같은 잔인한 학살은, 학살은 벌이지 않았을 겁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해방된 이스라엘이 기드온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우리 이기는 용사여, 당신이 우리 왕이 되어주십시오. 왕이 되주십시오. 우리를 다스리십시오.
당신의 아들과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게 하십시오. 그럼 우리는 미디안 걱정 안 하고 살 겁니다. 근데 기드온은 아주 멋진 대답을 합니다. 아니요, 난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거예요. 나의 아들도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거예요. 오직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아, 여기까지 들으면 얼마나 말이 이뻐요. 말이 기백히 이쁘죠. 정답이죠. 그런데 그 말하는 마음의 속셈은 딴 데가 있으니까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얘기를 오늘 설교의 중심을 잡으려고 합니다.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 그러면 조지 워싱턴입니다. 뭐 이만큼 학교 다니면 위인전 읽으면 조지 워싱턴이 얼마나 나라 세우는데 애썼다는 걸 잘 압니다. 영국과 독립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서 조지 워싱턴을 왕으로 삼자고 그랬습니다. 우리도 영국에도 왕이 있듯이 조지 워싱턴 왕으로 하자 그럴 때 조지 워싱턴을 거절했습니다. 미국은 영국과 달리 민주국가가 되어야 한다는 신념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자손들이 두고두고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포기했습니다. 자기대로 나는 하나님이 부른 역할을 했으면 그걸로 끝. 그러고 물러갔습니다. 이십삼 절에 있는 기드온의 대답을 보면 얼른 보면 워싱턴의 결단과 얼마나 이렇게 비슷합니까? 그래요. 나는 다스리지 않아. 우리 자손도 안 할 것이야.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하신다고 말하고 물러난 기드온은 그 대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얻은 전리품 가운데서 귀걸이 하나씩을 헌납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 미디안 사람들은 이 귀걸이를 잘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걸 금으로 많이 했대요. 그러니까 전쟁에 이겼으니까 이기면 죽이고 나면 귀걸이를 빼왔다는 얘기예요. 전리품으로. 난 뭐 다른 거 원하는데 그 귀걸이를 하나 줬으면 좋겠더니 한 사람이 겉옷을 폈더니 거기에 천칠백인가요? 그냥 무지 많이 아주 쌓인 금이 모였습니다. 그거 가지고 자기를 위협해서 에봇이라는 옷을 다 만들어 자기 고향에다 만들어 놓고 내가 이렇게 전쟁에서 이겼다 그러고 자기 자신의 교만함에 빠졌습니다. 자기 자신의 숭배는 우상숭배예요. 이것을 성경에는 음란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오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고 말하고 실제 행동으로는 자기는 뭐예요? 속셈으로는 우상을 섬겼다는 겁니다. 요즘 교회에서 부끄러운 일을 생기는 것은 참 처음에 부흥할 때는 교회가 참 어려웠는데 크고 나면은 자기가 하나님이 돼버리고 마는 그런 목사들 때문에 하나님의 사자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들을 봅니다. 가다피라는 사람이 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평의 왕이 아니다 그러면서도 하, 내 권력은 국민들이 인민들이 있다 그러면서 인민들을 그냥 학살하잖아요.
근데 삼십이 절에 보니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나이가 많아 아주 오래 살았어요. 살, 잘, 잘 살다가 죽어서 아비, 아비에셀의 사람 오브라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무덤에 묻혔다고 그랬습니다. 왕이 되기를 사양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돌아가서 자기를 우상을 만들어 놓고 수많은 처첩과 비빈을 데리고 살았습니다. 우리나라에 뭐 백제 의자왕이 궁녀가 삼천 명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부여 가가지고 그 성을 이렇게 다녀봤는데 글쎄 궁녀 삼천 명 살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삼천 명이 그 안에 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게 좀 부풀리기 좋아해서 누가 부풀렸던 거예요. 궁녀가 많았다는 것은 왕궁의 서비스가 많아, 할 일이 많았다는 얘기지 아니겠어요? 잔치가 많았다는 얘기죠. 백성들은 어떻게 사는지를 모르고 잔치만 하다 보니까 나라가 망했다는 게예요. 오직 이 주님만이, 야훼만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거라고 얘기하는, 말로는 사양하는데 뒷손으로는 돈 다 걷어들이고 자기 우상화하고, 그리고 이만한 여자는 데려다가 제가 데리고 살았는데 아이가 칠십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첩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마음껏 부귀 영화를 누리기 때문에 왕이 되면 책임이 있고 의무가 있고 감당할 것 같으니까 이건 안 해. 아, 이건 안 하고 나는 내가 이만큼 나라에 봉사했으니까 이만큼 가져야 돼. 그리고 누리고 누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초심을 잃은 기드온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이 다스릴 경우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그는 알았습니다. 왕이 된다는 것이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도 아니고 마음고생이 얼마나 많다는 것, 희생과 수고가 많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옆에 나라 보면 알거든요. 그러니까 왕은 안 되고 권력은 갖고 돈도 갖고 그리고 자기 부귀영화를 누리고 음란한 생활을 하고 그로 인해서 나라에 어려움을 왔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은 간 곳 없고 자기 자아만 커버리고 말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가 참 어려운 시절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연세 많은 분들 일제하에서 얼마나 고생도 하셨고, 뭐 자유동의 보릿고개 얼마나 고생하고, 지금 북한이 가장 보릿고개라고 합니다. 뭐 보리도 없으니까 싹도 없대요. 어느 분의 보고에 의하면은 동네에 쑥이 남아나질 않는데요. 쑥도 내 동네에서 못 듣게 할 정도로, 그렇게 할 정도로 어렵대요.
물가가 올랐는데 쌀값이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화폐 개혁한 다음에 더 많이 올라가가지고 쌀 사기도 어렵다. 그리고 그 거기에 그, 그러면 경찰이죠. 뭐 단속하러 나오면은 오히려 죽이려고 덤빈답니다. 너희가 우리 어떻게 살게 해주냐. 내가 인민위원장이 되면 고깃밥에 쌀 이 밥에 고깃국 먹여주겠다고, 기와집에서 살게 해주겠다고 그런 약속했어요. 자기는 얼마나 삽니까? 가다피가 해외에 투자한 돈들이, 뭐 가지고 있는 돈들이 얼마나 많다고 그럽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공과 번영과 우리가 가진 것 뒤에 우리는 우리가 그것을 있게 하신, 그것을 주시고 성취하게 하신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났던 시간들이 있잖아요. 어떤 분은 세례받을 때, 어떤 분은 사명을 받을 때, 권사로 장로로 취임할 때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가졌던 초심을 회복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목사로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의 도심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성례를 선포하라고 그랬을 때 그때 하나님 앞과 다짐했던 약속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참 세상은 참 험합니다. 우리는 일본 지진하고 그렇게 멀리 있지도 않다고 그럽니다. 거기에 발전소 터지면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다. 바람이 어느 쪽 부느냐에 따라 또 달라진답니다. 저 옛날에 체르노빌이라고 하는 저 러시아에서 폭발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놀라지 마세요. 그 세슘이라는 게 강, 충청북도 충주에서도 그것이 검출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으셨을 겁니다. 저 러시아에서 터진 것이 편서풍을 타고 돌아와가지고 어디까지 왔느냐 하면 우리나라까지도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일본인과 우리 사이는 뭐 얼마나 먼 줄 압니까? 한 뼘밖에 안 돼요. 이 사순절에 우리는 초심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과 만났던 그 마음으로 돌아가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회개의 눈물이 있어야 할 것이고, 우리의 마음 다짐과 우리의 삶의 다짐을 새롭게 해야 할 것이고, 내일 우리 인류의 종말이 온다고 그래도 영생하신 주님의 주시는 믿음 안에서 내가 승리하리라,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심방을 하면서 어느 노 권사님네 가정을 심방했는데, 이번 심방에 감사할 것이 뭐가 있느냐고 감사하며 살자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 말씀에 내가 감사할 게 뭘까 하잖아. 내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부인 권사님한테 물어봤습니다. 권사님은 뭐가 감사해요? 그랬더니 가만히 있지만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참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심방하러 갔다가 제가 은혜를 받고 왔습니다. 그런 분들이 저희 교회에 믿음으로 지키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더 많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초심을 지킵시다. 그래서 한 방법으로 이번 사순절 중간에 하루는 금식을 좀 합시다. 그런 운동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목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해질 때까지 금식을 하셨으면 좋겠다. 근데 당뇨가 있든지 애기 젖을 먹이든지 그런 분들은 하시면 안 돼. 정 힘드신 분들은 한 끼만이라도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리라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 끼를 금식하면서라도 내가 주님 앞에 내 모습을 초심을 되찾으리라. 그러면 여러분의 영이 맑아질 줄로 믿습니다. 초심을, 초발심이라고 하는 초심을 다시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지금 있게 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욕심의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주님 저를 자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